그도 처음엔 소망들이 이렇게 현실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놀랐었지만 어떻게 인간이 의도한 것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지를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결국 그는 자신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는 그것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대부분은 우리의 삶이 이 거대한 세상, 이 외부적 요인에 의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는 존재는 80억 인구 중 하나일 뿐이고 내가 아니라 이 외부적 환경에 의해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뭔가 일이 잘 안 풀릴 때 손쉽게 외부로 손가락을 돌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외부 세상이 내 삶을 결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모 탓을 할 수도 있고 사회 탓을 할 수도 있고 내 남편이 이래서 그래, 내 아내가 이래서 그래, 혹은 특정 정치인이 그래서 그래, 아니면 그냥 세상이 그냥 썩어서 그래. 이렇게 내가 아니라 이 거대한 환경이 나에게 이랬으니 이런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된다는 거죠. 결국 자신을 이 세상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피해자로 여기게 됩니다. 이 자진 피해자 되기의 끝판왕은 뭘까요? 바로 운명 탓입니다. 이게 내 운명이지, 내 팔자가 이래서 그래. 이렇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지만 이 말은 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이 거대한 외부의 힘, 운명이 그랬어요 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운명에 의해 결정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운명에 의해 결정되는 존재이고 외부적 요인에 의해 결정되는 존재일까요? 스탠포드 신경과학자이자 의사이자 기업가인 제임스 도티 박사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원하는 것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대체 왜 인간에게 그런 힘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며 있다면 어떻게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임스 도티 박사는 아주 가난하고 불안정한 가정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그의 어머니는 우울증을 앓아 수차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으며 나중에는 뇌졸중까지 겪어 부분적인 마비와 잦은 발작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린 그에게 닥친 이런 현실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그런 고통스러운 현실을 잊고 잠시라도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었는데요. 그 장소는 바로 집 주변에 있던 마술용품 가게였습니다. 거기에서 일하던 직원이 그와 여러 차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의 딱한 사정도 알게 되고 그렇게 더 잘 챙겨주게 되면서 그가 거기에서는 마음을 열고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편하게 있을 수 있었던 거죠. 그녀는 단순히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마음을 편하게 해줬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줬습니다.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 생각을 놓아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이완하는 법을 가르친 거죠. 그뿐 아니라 그녀는 도티에게 시각화하는 방법도 알려줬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생각하지 말고 미래에 도티 네가 되고 싶은 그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모든 감각을 이용해서 실제로 경험하는 것처럼 느끼는 버릇을 들이게 했습니다. 그렇게 그 방법들을 배운 이후로 그는 평소에 느껴본 적 없던 왠지 모를 행복과 감사를 느꼈습니다. 여전히 그의 아버지는 술을 마시고 집에 들어와 소리를 치고 엄마는 여전히 우울증으로 인해 울고 있었지만 도티의 마음 상태는 이전과는 전혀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외부 상황이 어떻든 자신의 내면 상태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었고 자신의 소망이 이루어질 거란 믿음도 점점 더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결국 그는 그가 원했던 대로 신경외과 의사가 되었고 원했던 대로 수백만 달러를 의학 발전을 위해 기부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 놀라운 방법에 대해 더 연구하기 위해서 자비와 이타심에 대해서 연구하는 연구센터도 설립하게 됩니다. 그도 처음엔 소망들이 이렇게 현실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놀랐었지만 어떻게 인간이 의도한 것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지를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결국 그는 자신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는 그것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내면의 힘을 발휘한 결과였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여러 행운이 운 좋게 그의 앞에 나타나 소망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 행운을 캐치할 수 있는 뇌의 기능을 깨우는 연습을 항상 해왔기 때문에 더 많은 행운처럼 보이는 일들, 동시성을 끌어들일 수 있었고 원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화라는 가정은 단순히 마음속에서 XYZ를 원한다고 XYZ가 나타나는 운이 펼쳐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XYZ로 갈 수 있는 정보들을 감지할 수 있는 뇌를 훈련해야 운처럼 보이는 일들과 나의 행동이 맞물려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게 가능해졌을 때 결국 XYZ가 나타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는 우리 인간에 대해 의도를 실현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두 개의 도구가 있고 그것을 효율적으로 작동시켜야 운처럼 보이는 기회를 감지할 수 있고 그 기회를 통해 변화를 이끌어낼 행동, 실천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강력한 도구는 우리 뇌의 주요 네트워크인 salience 네트워크와 집행통제 네트워크입니다. Salience 네트워크는 우리의 목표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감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시각화를 할 때 이 네트워크는 주변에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기회를 감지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이 집행통제 네트워크는 이러한 기회를 감지한 후에 이를 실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실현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제임스 도티 박사는 우리 모두 이 두 가지 도구를 가지고 있지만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끌어당김이나 현실화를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XYZ를 원하고 우주가 그것을 이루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방법을 사용하려 하는데, 이러한 방법으로는 두 가지 네트워크 시스템을 제대로 작동시키는 게 힘들다는 거죠. 왜 그런 걸까요? 여전히 외부 상황에 자신의 운명을 맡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XYZ를 원하고 우주의 의도를 전달하면 우주가 그 의도를 실현해 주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원래 그대로 있는 것이고 내 내면의 상태가 바뀔 때 그 그대로 있던 우주에 있는 정보들이 비로소 기회임을 알게 되고 그 기회를 실천으로 옮길 때 XYZ를 얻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극단적으로 그는 우주는 당신을 신경 쓰지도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우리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런 큰 거대한 우주의 힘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가능성은 이미 존재하고 있고 그것이 실현되는 방식인 동시성은 우리 인간이 가늠하기 힘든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 동시성들도 내 내면의 상태가 바뀔 때 나타나는 것이지 단순히 XYZ를 원하기만 하면 우주가 알아서 다 해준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즉 내면 상태가 바뀔 때 salience 네트워크, 집행통제 네트워크가 나의 의도에 맞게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고 그때 현실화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는 여전히 이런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너무 우주적인 이야기처럼 들리거나 허황된 이야기처럼 들린다는 걸 알지만 그는 이것이 과학적 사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면 상태가 바뀌면 측정 가능한 정도로 뇌파와 심장에너지가 변화하고 그렇게 심장에너지가 제대로 활성화되면서부터는 뇌파보다 10배에서 50배 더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고 이 진동에너지는 2m 가까이 떨어진 곳에서도 측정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강해집니다. 내면 상태의 변화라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의 진동수, 주파수의 변화가 생기고 뇌의 신경망을 재구성하게 되고 그로 인해 꺼져있던 그 신경들을 새롭게 다시 깨우고 salience 네트워크, 집행통제 네트워크를 효율적으로 활성화하는 그런 실제적인 변화가 바로 내면 상태의 변화라는 거죠. 그는 자기 자신을 비롯해 자비와 이타심에 대해 연구하면서 수차례 이런 변화를 확인해왔고 그들의 삶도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XYZ를 원한다가 아니라 내면 상태의 변화까지 이뤄내서 기분도 달라지고 새로운 신경들도 깨어나고 그 도티가 말했던 그 salience 네트워크, 집행통제 네트워크를 효율적으로 작동시켜 삶의 변화로 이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는 첫 번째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주의 놀라운 힘이 소망을 이뤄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주에 존재하고 있는 놀라운 힘을 쓸 수 있는 존재로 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게 첫 번째라고 이야기합니다. 뻔한 이야기 같지만 그는 여기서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의 무의식 입장에서는 우주가 들어줄 거다와 내가 변해서 우주의 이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큰 외부의 힘이 아니라 내가 변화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몸은 뇌신경망의 재구성을 촉진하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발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역시 마음챙김 등의 명상을 통해 이런 변화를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겪은 수많은 감정적 트라우마 그리고 오래된 만성 스트레스로 인해 수많은 신경들이 긴장을 넘어 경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인해 우리 뇌는 분할되고 나뉘어서 그 기능의 아주 일부만 사용할 수 있게 돼버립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의식적으로 난 긍정적이야, 난 이런 걸 원해, 이미 이루어진 평온한 기분을 가질래 하더라도 내면 상태를 변화할 수가 없습니다. 명상은 너무 의존적으로 자주 사용해서 바꾸기 힘들 정도로 강해진 신경회로를 느슨하게 하고 신경망을 새롭게 구성할 수 있게 해주는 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기에 고대에서부터 현대 이런 저명한 신경과학자들까지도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나에게 의식을 두고 신경회로가 재구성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 없이는 실제로 내 몸의 진동수가 바뀔 만한 실제적인 내면 상태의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시간 내서 무의식 변화를 위한 시도를 하지만 의식적인 수준에서 그치게 되고 몸은 여전히 같은 스트레스를 똑같이 느끼고 같은 상황에서 같은 감정을 느끼고 그렇게 다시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두 가지 네트워크를 활성화할 수 없게 되면서 계속 삶이 같은 방식으로 반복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말은 반대로 생각하면 명상과 시각화 방법을 통해 항상 같은 방식으로만 활성화되는 신경회로를 느슨하게 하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깨우고 이렇게 내 안의 신경망을 의도에 맞게 구성하면 심장과 뇌의 진동수가 일관성을 띠며 훨씬 많은 진동에너지를 만들게 되고, 그렇게 바뀐 진동수, 주파수는 salience 네트워크를 통해 그 주파수에 맞는 특정 사건, 기회 등 의도에 맞는 동시성의 기회를 감지하게 되고, 이때 집행통제 네트워크가 날 직접 행동하게 만들어 그 기회를 잡게 된다는 거죠. 운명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의도 그리고 행동에 따라 완전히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임스 도티 박사는 현실화는 추상적인 내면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적인 내면의 변화를 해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 우리 신체를 우리 의도에 맞게 변화시켜 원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뇌과학적, 신경과학적 방법이라는 거죠. 원하는 삶을 위해 시각화뿐만 아니라 직접 명상을 하면서 내 내면의 상태를 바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몇 개월이나 몇 주 혹은 며칠만 꾸준히 하셔도 평소에 내가 느끼는 이 기분 상태가 달라지고 나도 몰랐던 내 안의 평화, 사랑, 감사와 같은 감정들을 발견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변한 채로 바라본 세상이 얼마나 다를지는 직접 경험을 하는 것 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매번 강조를 드리는 거지만 명상을 또 해보시기를 또 추천드립니다. 자기 전에 편하게 할 수 있는 명상 가이드 왼쪽 하단에 띄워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해보시면 좋겠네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